둘, 셋.
네, 안녕하세요. 성우 김명준입니다. 어, 승주는 어, 겉보기에는 많이 차가워 보이지만 동생 혜린이와 샤벨 타이거를 많이 아끼는 마음이 따뜻한 소년입니다. 네. <laughs> 네, 그, <laughs> 어, 아마도 <laughs> 승주 캐릭터가 워낙 멋있는 배역이다 보니까 승주 캐릭터를 연기하는 제 목소리도 되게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. 네, <laughs> 가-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글쎄요. 습관 노하우가 뭘까요? 아마도 워낙 이렇게 대선배님들이 많이 계시고 같이 작품을 하면서 어, 이제 뭐 김한진 선배님이나 강수진 선배님들의 어, 약간 아, 목소리? 아이고, 이게 무슨 말- 아마도 되게 좋은 선배님들과 이제 많은 작품을 하면서 많이 듣고 호흡을 많이 하면서 배우지 않았나? <laughs> 아니, 말을 음, 제가 어, 특촬물 이제 가면라이더나 파워레인저 시리즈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엔진봇을 딱 봤을 때 약간 그 특촬물에 대한 오마주라고 할까요? 그래서 되게 그 기합, 뭐 사벨 펜서 뭐 이렇게 하는 외치는 기합들이나 어, 되게 재밌게 녹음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더 신나게 녹음했던 것 같아요.
오케이, 베이비. 내 이름은 조파케로야. 잘 부탁해.
어, 네, 해, 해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 잘 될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오케이, 베이비. 내 이름은 조파키로야. 잘 부탁해. <laughs> 잘 모르겠네요. 그 효민 성우님과 저는 입사 연도도 똑같고 같이 어, 방송국은 다른데 같이 성우 수업도 같이 받고 그 이제 작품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어, 되게 친하고 제가 많이 어, 아끼고 많이 따르는 성우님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효민 성우님이랑 같이 작업할 때 어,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마트에서 한번 네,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엄청 멋있네요. 어, 어렸을 때 건담을 조립했던 기억이 나고 조금 다르긴 한데 최근에 그 액션 피규어를 제가 참여했었던 파워레인 진열해 놨었거든요. 어, 조만간 빨리 사벨 펜서도 <laughs> 구입해서 진열해 놔야겠네요. 너무 멋있는데요.
어, 많이 비슷했으면 좋겠는데 승주가 많이 세심하고 섬세한 성격이다 보니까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? 아니다, 삼십 퍼센트 정도 <laughs> 비슷하지 않을까. 근데 승주도 카레를 좋아하는데 저도 카레를 정말 좋아합니다. <laughs> 카레 좋아하는 거는 백 퍼센트 비슷하네요. 음, 네. <laughs> 쑥스럽네요. <laughs> 어, 그동안 파워카 엔진봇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네. <laughs>
자가자 우리들의 엔진봇.